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저번 주에 있잖아. 그러니까 저번 주에 요즘에 이제 제가 밀고 있는 틀이야 이게. 나는 요즘 이제 주작 굳이 안 뽑고 본캐에다가 부창 끼고 비어거봇 일강에다가 비, 기테스 이거 해가지고 어? 바로 이제 얼개로 가는, 산문 안 가고 어 그런 세팅으로 이제 추구를 하거든 나는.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제가 저번에 부창 사오려 했는데 어? 과연 사왔을지. 간다. 우와, 샀어? 아니 어떻게 샀어? 나 솔직히 못 살 줄 알았어. 아니 노가도 어떻게 어, 어떤 거 했길래 이렇게 돈을 빨리 벌었어요? 일주일 안에 거의 오억 번 거 아니야? 맞지? 캐시? 그런가? 어쨌든 네, 어쨌든 이렇게 있고, 자, 템 세팅 좀 보도록 할게요. 마저 백삼십, 태양투구, 음, 태왕투구, 수룡, 수룡왕 갑옷. 이거 본캐도, 본캐 같은 경우는 이거 점사 맞으면은 터질 것 같거든요. 뭐야? 지력이 왜 이렇게 높아? 아! 기다려봐. 일단은 내가 오늘, 오늘 어차피 잠정 졸업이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지금 부창, 아니 내가 일단은 불기 먼저 줄게. 이따 사냥 가기 전에. 내가 불기 주고 내가 일단 저거 해줄게. 저거 보내서, 불기 보내서 일단은 불기 먹고 사냥하자, 제대로. 오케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마저 백사십에, 그렇지. 기태에다가 이거 비어갑 일강으로 생각하면 돼. 이름이 마저 백사십 되잖아. 이거 안 터져. 어, 이거 얼개 안 터지고. 이것도 이제 기태에다가 서로 의복이네. 안 터지고, 그 다음에 날파리. 음, 마저 백오십에다 체력이 좀 낮네. 얘도 가끔 끔살하겠는데, 라시아시 안 치면. 괜찮다. 마저, 그 뭐야, 높고. 좋다. 어, 좋다. 뭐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근데 마저가 좀 낮은 게 좀 흠이다. 얘 본캐. 악령 꼈으면 좋았을 것을. 어, 쪼가 좀 아쉽, 아쉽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자, 이번엔 부클라. 기태에다가 수련용, 수령왕 갑옷 이렇게 수령왕 투고 있고, 그 다음에 기태에다가 해악셋 끼니까 백칠십 절대 안 터지죠? 예. 그리고 근데 유신 레벨 좀 봐야 돼. 끔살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기태에다가 비어갑옷 일 강에 비어투고, 이 정도면 안 터지지. 어. 발석가가 왜 좋냐? 일단 기태에다가 비어갑옷 일 강 껴넣어서 꽂아놔 주면 일단 얼개 안 터진 놈이야. 그리고 여기다 풀텍 끼면 바로 이제 웬만하면 다 되는 개꿀. 어. 얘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하죠. 얘도 어차피 안 터져. 왜냐면 체력이 높기 때문에 얼개가. 아니 뭐야, 체력이 높아서 터질 일이 없다는 거죠. 예. 이렇게 템세팅 해놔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따지고 보면 이제 이템 세팅에서 이제 격수가 좋냐 안 좋냐 차이거든. 격수가 좋으면 얼게 오면 되는 거고, 안 좋으면 번캐나 아니 뭐 그런 데 그냥 가는 거고. 어? 그러니까 지금 부창, 지금 격수가 거의 부창이니까 저 얼게 되는 거, 얼게 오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클라 유신이 어떻게 됩니까? 컹벌레님 말씀해주세요. 예. 오늘은 어느 은행 털러 가시나요? 은행이요? 예. 유신 레벨 백팔십칠, 템셋은 기태 해악세 백칠십, 백사십. 예. 유신이 레벨 백팔십칠? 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가 지금, 그러면은 저거 보내드릴게. 내가 저거 뭐야, 불빛 보내드리고 사냥 한번 해보자. 맞아, 잠깐만. 여러분들 부창 적정 만화 몇 회 생각하세요? 저는 삼천. 나는 삼천에 오림인데, 하, 근데 힐량이 좀, 그니까 좀, 삼천 갈까, 그냥? 나는 솔직히 삼천인데 뭔가 좀 불안불안하다. 힐량 좀 낮을 것 같아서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사천 해야 돼? 아, 나 근데 삼천 해야 되고 싶은데. 이게, 이게 사천 하면 너무 많아, 은근. 봐봐, 똥 마렵다고? 어, 똥 마려? 야, 봐봐. 음, 봐봐, 똥. 음. 구매. 아, 선물. <clears throat> 선물 드리고. 오케이, 보냈습니다. 예, 불기 보냈고, 조금만 기다립시다. <clears throat> 방, 방당 계산기 돌려보면 되잖아. 아니, 부창이 방수가, 아니, 뭐야, 만화 소모가 이백인가? 삼백인가? 근데 이게 사, 이게, 아니, 얘가 어쨌든 이백오십인데, 사천이면 너무 많아. 여러분들. 내가, 내가 써봤는데 사천 다 안 쓰더라고. 자, 자, 간다. 자, 간다. 자, 불빛 먹습니다. 와우, 먹었고요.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서 체력이 겁나 낮아. 이거 진짜 스치면 사망이야, 내가 봤을 때. 어? 일상생활 가능하게 하려고. 뭔 소리야? 예. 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찍을까? 만화 삼천 콜? 만화 삼천 가자. 만화 삼천. 나 만화 삼천이라고 생각해, 솔직히. 체력 안 찍을 거냐고? 체력도 좀 삼천까지만 찍을까? 아, 근데 나 근데 뭔가, 아. 그러면 지력, 아. 내가 생각하는 지금 지력 삼천, 체력 삼천, 오림. 어때요? 아, 근데 이러면 데미지 더럽게 약할 것 같은데.
나는, 저는, 맞아. 나는 체력 안 찍는 거 생각해. 저, 내가, 내가 찍을게. 자, 간다. 자, 마나 삼천 갑니다. 마나 이천육백. 잠깐만. 마나 삼천. 마나 삼천 됐고요. 자, 잠깐만. 근데 이거 해악세, 잠깐만. 수령용, 수령왕 갑에다가 악념이잖아. 이 상태에서 삼천이야? 그래서 올인 갈게, 그냥. 올인 간다! 야, 근데 터지면 어떡하지? 아, 잠깐만. 스택 오백 개만 남길게. 어, 스택 오백 개만 남길게. 나 혹시 모르니까. 자, 간다. 자, 파티, 파티. 파티 go, 파티 go. 이게 잡는 속도에 따라 많이 약하네. 아직 스택 오백 개가. 와, 야, 괜찮은데? 스무스한데? 좋은데? 아니, 원래 쿨 타임 느려. 원래, 여러분들. 원래 칠지도도 이 정도 해. 이게 발목되면 더 느리고. 어, 나 생각보다 잘 잡았어. 아, 뭐, 칼퇴 해버렸다. 잠깐만, 이거 좀 그, 뭐야, 샌드, 삼 샌드위치. 삼 샌드위치로 좀 갈게요. 어, 괜-, 괜찮은데? 난 진짜 괜찮다고 봐. 여러분들, 이, 이 템으로 지금 얼개, 시간당, 시간당 뭐야, 경험치, 어, 상지 이렇게 해주는 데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와요, 여러분들. 애초에, 얼개가 개사기여서 온 거지, 지금. 부창이 개 좋은 거, 개 좋아서 오는 거고, 지금. 아, 근데 왜 이렇게 샌드위치가 안 걸리는 거야? 자리가 너무 좋아. 잠깐만, 샌드위치 맞아야 돼, 일단은. 오케이, 됐다. 이 정도? 이 정도 지금, 좀 자리가 좀 좋긴 한데, 이것도. 한번 치고, 라샤. 이 정도면 딜 센데? 겹댐 잘 이용하면? 겁나 센데? 한번 치고, 부창이 더 스턴 있잖아. 야, 씨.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만렙 찍고요. 만렙 찍으면 진짜 속도 개빠르고요. 여기서 leveling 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 용장 찍는 거 괜찮아. 얼개에서 용장 찍는 게 나쁘지 않아. 난 이제, 이제 이분은 난 이제 저기 걱정이 없다고 봐. 난 얼개에서 난 진짜 칠 개월 했어. 난 진짜 재밌게 했었어. 얼개에서. 돈 잘 벌리지, 경험치 오지지. 삼문보다 낫거든? 까놓고 얘기해서. 삼문이 지겨울 것 같아? 얼개가 지겨울 것 같아?
삼문이 더 지겨워. 삼문 경험치 이만, 여기 삼만 육천이야. 인정합니까? 지금? 삼문보다 템 세팅 더 싸요. 여기가. 상지 비슷하고요. 내가 말했잖아. 굳이 삼문 세팅 안하고 격수만 좋으면 얼개 간다고. 제가 요즘 추구하는 이 틀입니다. 아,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면 진짜 개빠르게 잡아서 이제 안 죽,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사냥? 오림한다? 오림해도 될 것 같은데? 본캐는 안 죽잖아, 어쨌든 결론은. 응? 아, 이거 좀, 아, 이거 참 애매한데, 어? 좀 애매한데, 이거. 섣부르게. 체력 백만 찍자고? 아, 그러, 아니야. 이게 너무 애매해. 체력 백만 찍을 바에 백만 찍자고? 아, 사백이 올라간다. 사백으로 죽고 살고 할까? 음... 하, 애매하다, 애매하다. 어? 아, 애매하다. 나 오림 찍고 싶은데. 어? 나는 이 힘을 딱 쉬는 게, 어, 그래, 약초꾼으로 체력 올릴 수 있잖아. 어. 어, 오림 가자. 그래, 그래. 시청자분들 오림 가자. 오림, 그럼 마지막으로 오림 가서, 오림 됐어. 오림으로 사냥을 해보자. 야, 가자. 자, 오림으로 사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백 상승된 딜량. 와! 야, 실화? 존나 센데? 뭐야? 와, 야, 뭐야? 일단 계속 두 부대 붙어보자. 오케이, 양사이드야. 지금 유신이 앞으로 오른쪽 위에 나가 있거든요? 유신 위주로 한번 쳐주고. 야, 이거 오른쪽 터지겠다. 쳐주고. 허, 세상에. 야, 개센데? 와, 뭐야? 어때? 터진 거 있어요? 터진 거 있을 수도 있겠다, 방금. 안 터졌어. 터진 거 있나요? 일단은 본캐들은 다 살았는데. 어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유신이 위주로 치라는 거지, 라시아를. 나도 그랬고, 이게 겹대하면은 이제 미친듯이 세가지고.
지금 힘천장 먹은 거야. 템 세팅이 이렇게 돼 있어요. 비호가 일강이 이렇게 돼 있고, 클라들. 수령용, 아, 수령왕 갑옷. 평균 타 마저가 백사십 정도. 근데 얼개가 되는 거. 도술사 투구를 라샤에 껴주라고? 야, 그러네. 야, 이거를 껴줘야겠네. 진지하게 껴줘야겠다. 마저 십 퍼센트 중요하니까. 어, 이러면은 딱 됐지. 이러면 거의 뭐, 예, 마저 백사십 되고. 됐어, 이제. 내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이런 거 버리지 말라고. 요런 거 개꿀이라고. 어? 이것도, 발석거 이것도 전혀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끼지 말고, 이거를 끼는 게 더 이득이겠죠. 마저가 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응? 안 터질 때. 근데 발석거 어차피 안 터질 거니까 뭐. 된 거 같아, 이제. 된 거 같아. 응? 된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얘도 가끔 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십만 원짜리 사천 년대 장착하자고? 사천 년대 끼는 것도 괜찮지. 얘네들 만약에 이백 넘어가면. 어. 사천 년대 끼는 것도 괜, 아니구나. 마저가, 아, 뭐야. 태호가 오십 인도 더 해주는데 뭔 사천 년대야, 갑자기? 응. 어. <laughs> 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제 졸업한 것 같아. 어, 끝인가? 어, 끝. 저는 이제 더 이상 할 말 없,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트리에, 저거는 뭐냐면, 이 트리, 다시 정리하자면 이 트리가 뭐냐면, 이제, 뭐야, 기태, 기태에다가 비호갑옷 일 강에 태투 끼면 보통 트리가 이제 삼 문 트리야. 삼 문 삼클 트리야. 삼클. 맞지? 혹은 기태에다가 해악셋 끼면은 삼 문 삼클 트리야. 맞지? 근데 이게 템값이 어마무시하게 좀 들어가죠? 근데 기태에다가 비호갑옷 일 강에 비투, 오알 뭐 우리가 아까 지금 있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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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퍼센트들 거래불 같은 공짜로 얻는 거 이런 걸로 하면은 바로 얼게 되잖아. 격수만 되면. 사냥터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사냥터 하나만 더? 만약에 간다 하면은 바로 바로 더 낮아져야 돼. 그러면 번캐나 이렇게 되는 게 비어거브 일 강 셋이잖아 이게 다. 그러면 번캐나 사육사나 <clears throat> 어? 변신검이나 뭐 이런 데 가야지. 이런 데 만족할 수 있겠어요? 얼개 잡다가? 어? 얼개 경험치 삼만 육천이고 번캐는 막 이만 대인데 얘네들 다? 이만 천, 사육사 만 육천, 어? 변신검 만 팔천 이런 구데기 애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얼개 개사기가 느껴, 느껴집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격수만 좋으니까 얼개 가버리잖아. 맞지? 기어 또 어디 가냐? 또 어디 가지? 다섯 시 거만해짐. 이거, 이거 뭐 잠깐만. 이거 저 이 정도면은 진짜 현실 실현을 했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 정도면은 말이죠. 나 진짜, 어? 진짜, 어? 아, 나, 불도 안 돼. 불도 터져. 내가 불도 무조건 터져, 이거. 이거는 뭐 진짜 끝난 거야.